오늘도 시장이 열렸다. 기회는 항상 있다. 감정은 내려놓고 차트와 데이터로 판단하자. 손실을 줄이는 것이 수익을 내는 것만큼 중요하다. 내 목표는 한 번의 대박이 아니라 꾸준한 성장이다. 기회는 기다리는 사람에게 온다. 조급해하지 말자. 승자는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니라 덜 잃는 사람이다. 시장보다 오래 살아남는 것이 최우선 목표다. 큰 승리를 노리기보다 작은 이익을 쌓아가자. 매일 배우고 매일 성장하는 트레이더가 되자. 계획 없는 매매는 도박이다. 철저히 준비하자. 손절은 패배가 아니라 자산을 지키는 전략이다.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준다. 오늘 놓쳤다고 조급해하지 말자. 나의 최대 적은 시장이 아니라 내 감정이다. 매매일지를 쓰지 않는 트레이더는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지금의 작은 습관이 나를 성공으로 이끈다. 뉴스에 흔들리지 말고 차트와 원칙을 믿자. 포모는 독이다. 욕심을 줄이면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시장은 늘 변한다. 나는 그 변화에 적응해야 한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현재의 흐름에 집중하자. 남의 매매가 아닌 나만의 원칙으로 움직이자. 쉬는 것도 중요한 전략이다. 무리한 진입을 피하자.
오늘도 시장에서 배운다는 마음으로 임하자. 트레이딩은 장기전이다. 한 번의 이익에 들뜨지 말자. 승률보다 기대 수익이 더 중요하다. 손절을 두려워하지 말고 손실을 키우는 걸 두려워하자. 트레이딩은 팔십 퍼센트가 심리전이다. 멘탈을 관리하자. 실패는 데이터다. 분석하고 다음 기회로 활용하자. 규칙을 지키면 시장은 보상한다. 감정이 아닌 원칙으로. 오늘도 차분하게 흔들리지 말고 원칙대로. 시장은 인내하는 자에게 보상을 준다. 매매에서 가장 강한 무기는 차분함이다. 모든 기회를 잡을 필요는 없다. 좋은 기회만 잡아라. 손실은 배움의 과정이다. 이를 통해 더 강해진다. 오늘의 작은 성공이 내일의 큰 성공으로 이어진다. 하루하루 성장을 쌓아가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이다. 시장에 대한 기대보다 대응 전략이 더 중요하다. 트레이딩은 실수를 줄이는 싸움이다. 불안할 때는 매매를 멈추고 다시 점검하자. 한 번의 실수보다 한 번의 배움이 더 중요하다. 기본에 충실하면 시장은 보상해준다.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고 복귀하는 습관을 들이자. 트레이딩은 감정이 아니라 확률 게임이다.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나만의 속도로 성장하자.
손실을 인정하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첫걸음이다. 시장에는 항상 다음 기회가 온다. 조급해하지 말자. 자신의 매매 스타일을 확립하고 그 원칙을 지켜라. 하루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반드시 성장한다. 트레이딩을 대하는 태도가 결국 수익을 결정한다. 오늘도 시장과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